자, almost는 거의란 뜻이죠. 거의 all 모든 major sporting activity, major가 주요한 이런 뜻이죠. 거대한 또는 주요한 스포츠 활동. 이 활동들은요, are played with 이렇게 수동이네. 행해집니다. with 뭐뭐로 무엇을 사용하여 ball 공이죠. 공 사용해서 이루어집니다. 규칙이죠. 게임 규칙은 항상 포함하고 있어. 아, 이 규칙이라는 놈이 항상 include 하고 있어. 포함을 하고 있구나. 규칙. 규칙인데 뭐에 대한 규칙을 포함하고 있냐면 유형이죠. 공, 유형. 그럼 이 공은 도대체 뭐냐? allowed, 허락되는 거죠. 허락되다. 허락되는 공의 유형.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허락되는 공이 어떤 유형인지에 대한 규칙이 다 있어요. 자, 시작, 아이고, 하는, 뭐뭐로, 크기, 무게, 뭐야? 공의 무게와 크기로 시작되는, 그죠? 이렇게. 자, 공의 크기와 무게로부터 시작해서 허락되는 공의 유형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허락되는 공의 유형이 있는데 이 허락할 때 뭐부터 시작하는 거냐면 크기, 무게부터 시작하는 거야. 크기, 이 무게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색깔부터 뭐뭐뭐뭐 이런 것들이 허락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공이라는 것은 have to, must have to죠. 해야만 한다는 얘기죠. 또한 가져야만 한다. 뭘 가져야 되냐면은 특정한 stiffness. 이 stiffness라는 것은 단단한 거. 단단한. 단단한 것도 어떤 특정한 정도로 단단해야 한다는 거죠. 공이라는 것은 might have correct size. 가질지도 몰라. correct. 정확한.
크기, 무게, weight 무게입니다. 무게를 가질지도 몰라요. 그러나 만약에 그것이 공이죠, 공. 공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는 건 수동이죠. be made, 만들어졌어요. 뭐로서 만들어지는 거냐면은 hollow는 속이 비었다는 얘기. 속이 텅 빈 거죠. 속이 빈 공으로 만들어졌어. 어떤 공이야? steel 공으로, 강철 공으로. 그죠? 자, 무게랑 크기는 정확해. 그런데 만약에 이 공이 만들어졌는데 강철로 만들었어. 강철공. 근데 속이 텅 비었어. 그런 걸로 만약에 만들었다면 너무 stiff, 뻣뻣해져. 에이, 단단하겠죠. 맞죠? 당연하죠. 왜 단단하냐면, 잡아. 왜 이게 단단하냐면 강철이잖아. 강철. 강철이니까 엄청 단단하겠지. 그리고 만약에 병렬 구조 되겠어? 병렬 구조 if if. 그리고 만약에 be made from 뭐뭐로 만들어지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만들어졌어. 가벼운 거야. light는 가벼운 거야. 자, foam rubber. 이게 뭐 발포 고무라고 합니다. 발포 고무. 발포 고무로 만약에 만들어졌으면 with heavy center. 발포 고무인데 뭘 가지고 있냐면은 무거운 거야. heavy. 무거운 센터. 중심. 중심은 무겁대. 그걸 가졌다면 그것은 너무 soft, 부드럽게 될 거야. 참 말 어렵게 썼네, 그지? <laughs> 그죠? 야, 강철이면 단단해. 그 다음에 발포 고무야. 이 고무란 말이야, 고무. 아, 이 고무, 고무? 고무면 어떻겠어? 부드럽겠지. 그죠? 자, 크기랑 무게는 딱 맞아. 크기랑 무게는 맞는데 하나는 강철로 만들어졌고 하나는 고무로 만들어졌어. 그러면 그 쇠로 만들어진 거는 딱딱하겠고 고무로 만들어진 거는 부드럽겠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크기랑 무게는 서로 같지만 재료가 다르면 하나는 단단하고 하나는 부드러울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Similarly, 아니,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자, along with 뭐뭐와 함께, 뭐뭐와 더불어, 단단함과 함께 공은 필요가 있어. Bounce properly. 이 bounce가 튀다라는 뜻입니다. 튀다, 튕기다 라는 뜻이야. 적절하게 적절히 튀길 필요가 있어. 공은 탱탱탱 튀는 것도 적절하게 튀어야 돼. 그것도 규칙이 있는 거야. Properly, 적절히, 적절하게 뭐 이런 얘기입니다. 순전히 고무로 만든 공은 되겠습니다. 만약에 보면 solid, 이게 순전히, 순전히라는 뜻입니다. Solid, 순전히, 순전히 고무로 만든, 그죠? 뭐 순수한 고무로 만든 공은 too bouncy 되겠습니다. Bouncy라는 것은 튀는, too는 뭐야? 너무 너무 잘 튈 거야. 뭐에? Most, 대부분이죠. 대부분의 스포츠에서 사용하면 너무 퉁퉁퉁퉁퉁퉁 잘 튈 거란 말입니다. 그죠? 잘 튈 것 같다. 그리고 말이야, solid ball, 이게 순전한 공인데 made of 뭐뭐로 만들어졌어? 이렇게 뭐뭐로 만들어진 거죠. Clay로 만들어졌어. 점토로 만들어졌어. 점토로 만들어진 공은, 잠깐 체크 좀 할게. 이거는 bounce, 튀지 않을 거야. At all, 전혀. 그죠? 뭐 찰흙으로 만들면 다 안 튀겠지 당연히. 그죠? 순전히 점토로 만드는 공은 전혀 튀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